자, 캠핑지 도착했고요. 자, 보일러도 이제 켭니다. 8도 보이죠? 켰고요. 그리고 환풍기 바깥쪽에 이제 외부 벤트 틀어가지고 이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포름알데히드, 그 다음에 휘발물질 이렇게 싹 다 빼가지고 오늘 내일 아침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는지. 지금 이제 현재 요걸로 볼게요. 10시 한 25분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저녁 10시 25분 정도 되고 온도는 15도, 그리고 이 포름알데히드는 0.06, 그리고 휘발물질은 0.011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 틀면서 온도도 올라감에 따라 가지고 여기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캠핑카 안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12시 15분이고요. 거의 뭐 한 2시간 지났죠. 그리고 온도가 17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포름알데히드 0.006, 그리고 휘발물질 0.019, 요렇게 018 뭐 요렇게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깥에 벤트를 설치해 가지고 한 거는 정말 지금은 한 성공적이다. 2시간 동안 했는데 바닥 따뜻하고요. 그리고 여기 온도가 뭐 17도까지 올라갔으니까는 괜찮은 온도고요. 그리고 그전 같았으면은 벌써 저기가 삐삐삐 울리거나 뭐 그랬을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수치가 이렇게 낮습니다. 이렇게 낮아 가지고 수치가 이렇게 낮아요. 수치가 낮아요. 그래서 저 벤트가 포름알데히드하고 휘발물질을 쫙 밖으로 이렇게 내고 있는 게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제가 한번 수치하고 보여드릴게요. 온도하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한번 체크해 볼게요. 현재 6시 35분이고요. 그리고 이 실내 온도는 여기 잘 안 보이나?
실내 온도는 17도죠. 17도고, 그리고 위쪽에 포름알데히드하고 휘발물질 뭐 보시면 0.008, 그리고 휘발물질이 0.031 요렇게 해가지고 양호하죠. 그래서 공기의 질도 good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 6시간이 지금 넘게, 그리고 뭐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8시간 정도 이렇게 보일러를 가동했는데, 예전 같았으면은 여기가 보일러에서 나오는 휘발물질하고 그리고 포름알데히드 때문에 이게가 꽉 찼거든요. 그래서 이 공기질에서 경보가 울리면서 제가 여기 있는 맥스팬을 통해 가지고 나쁜 공기를 뺐었어요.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close 쪽으로 돌려도 안 돌아가잖아요. 아예 이거 닫아놨어요. 닫아놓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이 포름알데히드하고 휘발물질이 이렇게 전혀 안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난번에 벽을 뚫고 보일러실 밑에서 이 나쁜 공기를 밖으로 빼는 게 이 효과가 있다라는 게 지금 증명이 된 거죠. 그때는 잠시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드렸지만은 제가 외부에 있는 외부 팬을 설치를 하고 잠시 이렇게 보여줬지만은 실제적으로 이렇게 8시간 동안 이렇게 생활을 했지만은 전혀 변화가 없다라는 거. 이 부분 보면은 확실하게 요 밑에서 포름알데히드하고 휘발물질이 발생해 가지고 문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내 온도가 뭐 17도, 18도 뭐 이렇게 되더라도 지금 이 안쪽에서는 이 휘발물질이라든지 아니면 포름알데히드가 발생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아무런 이제 이 팬이라든지 외부로 덕트, 외부로 나가는 공기순환을 이 집 실내 안에는 제가 문조차도 열어지 놓지 않았거든요. 위에 맥스팬도 닫아 놓고 화장실 문도 닫아 놓고, 그리고 뭐 밖으로 나갈 게 없어요. 공기가 이제 미세하게는 통하겠죠. 미세하게 통하는데 통하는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기가 나빠지지 않았다는 거는 여기서는 발생이 안 한다라는 거죠. 아무튼 뭐 이번에 이렇게 포름알데히드하고 휘발물질 때문에 제가 이게 매번 이제 캠핑을 아무리 춥더라도 여기 이 맥스팬을 항상 뚜껑을 열어놓고, 그리고 이 공기질이 나빠졌을 때 맥스팬을 통해 가지고 공기를 빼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잘 때도 이렇게 사사사 돌려놓고 이렇게 공기를 빼면서 잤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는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꼭 저 공기질 테스트기, 뭐 저게 아니더라도 어떤 분들은 저 제품을 보시고 댓글에 정확하지 않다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보는 거는 저게 뭐 정확도는 잘 모르겠으나 그래도 뭔가가 나오고 있다, 뭔가 변화가 있다 라는 거에 초점을 맞춘다고 하면은 공기질이 나빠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캠핑카에 요거 한번 설치를 하셔가지고 공기질 테스트기 공기질 측정기를 설치하셔가지고 한번 공기질을 한번 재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캠핑에 가가지고 모를 때는 모르고 이렇게 추우니까 이제 이 환기도 안 시키고 여기 맥스팬도 안 돌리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피부병이 막 생기고 그랬었거든요. 아무튼 몸이 간지럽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한번 공기질 테스트기 한번 공기질 측정기 한번 사셔가지고 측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내의 공기질이 어떤지를 한번 측정을 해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원인도 찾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뭐 저같이 포름알데히드라는 휘발물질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보일러실에 저같이 설치되어 있다고 하면은 보일러실에 있는 공기를 이렇게 나쁜 공기를 밖으로 빼는 덕트 작업, 덕트란다. 환기팬 작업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최종적으로 공기질의 어떤 나빠지는 원인을 찾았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외부 팬을 설치해 가지고 해결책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뭐 8시간 동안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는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나중에 뭐 더 오래 생활을 해보고 뭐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저 수치가 변한다고 하면은 한번 또 이야기 드릴게요. 자, 해루질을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고 바닥 난방만 켜놓고 갔죠. 그리고 아이고, 갔다 왔는데 난방 온도 볼게요. 여기는 17.8도, 18도 가까이 됩니다. 바닥 난방만 해놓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23도까지. 야, 좋다. 23도가 딱 좋은 온도거든요. 그래서 23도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포름알데히드, 그 다음에 휘발물질 수치는 0.0, 0.0, 0.004, 그리고 휘발물질이 0.012, 그래서 이상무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지금 보일러를 켜고, 그리고 제가 설치했던 이 팬을 돌리고 있고요. 지금 수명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보일러 켜면서 계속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 공기질은 잡힙니다. 자, 도착한 지가 이제 거의 24시간이 다 돼갑니다. 24시간이 다 돼가고요. 그리고 계속 이제 보일러를 틀었고, 마찬가지로 이제 환풍기 외부 팬도 돌렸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온도는 현재 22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수치 보시면은 0.008, 0.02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자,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